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여러분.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메이드 인 코리아를 연출한 우민호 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인 코리아의 각본을 쓴 박은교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권력과 부의 정점을 위해 이중생활을 하는 중앙정보부 과장 백기태 역의 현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장건혁의 정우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기태의 동생이자 육사 수석 출신의 엘리트 백기현 역의 우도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지방검찰청 마약수사반 수사관인 오예진 역의 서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백기태와 협력하는 오사카 범죄조직의 실세 유지 역의 원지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통령 경호실장 천석중 역의 정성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기태의 상관이자 중앙정보국 국장인 황국평 역의 박용우입니다.
그럼 메이드 인 코리아 비하인드 commentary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국제로 가면 안 되는데 국제로 가가지고 지금 문제가 생긴 이제 비행기인데 저기서 이제 백기태가라는 캐릭터가 처음으로 이제 액션을 하는
세트에 이 비행기 안 장면만 며칠 찍은
좀 오래 저게 메인 장면들이었기 때문에 비행기 안이 꽤 오래 찍은 것 같은데.
이게 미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시절 분위기가 너무 잘 살아서.
이게 실제 그 비행기 저 기종의 비행기가 우리나라에 한 대가 전시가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 비행기를 실제 가져왔어요. 가져와가지고 거기에 이제 우리가 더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거. 조종실도 그렇고.
처음에 그냥 무술팀이 이제 기태 액션 분량을 처음 이제 보여주셨을 때 조금 액션적으로 화려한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감독님이랑 무술 감독님이랑 얘기를 해서 그 부분을 조금 기태스럽게 조금 절제되고 이렇게 하나하나 조금 힘이 있는 액션으로 조금 수정을 해서 촬영했어요.
그랬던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제임스 본드스러웠으면 좋겠다. 미스테리한 인물인데 어딘지 모르게 뭔가 제임스 본드스러운 느낌? 그런 얘기 좀 했던 것 같은데.
저 부산지검.
저기 높죠, 되게. 저 높아, 정말 높아.
양말이 제일 웃긴 것 같아요.
저기 오르막 경사가 상당해요. 원래 대본에는 자전거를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현장에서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도저히 불가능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끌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막 끌고 오자.
보따리도 있어가지고.
나중에 자세히 보시면은 그 장건영의 그 오른 다리인가요?
네.
그 페달을 돌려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체인 쪽이 와가지고 이 바지를 이제 양말 안으로 넣은 그게 이제 그런 디테일들을 좀 고민하면서 살렸죠.
바지단을 양말 속으로.
양말까지.
그러니까 저 모습만으로도 봐도 장건영이 일반적인 검사는 좀 아닌 거죠. 어떤 검사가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반골이 있는 사람이고 자기 고집이 되게 뚜렷한 어떤 그런 캐릭터라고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아요.
부제를 되게 약간 그 한 편 한 편이 이제 영화라 한 편의 영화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화의 제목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었는데 1화 같은 경우에 그냥 비즈니스맨이라고 등장을 하는데 사실 화면을 보면 절대 평범한 비즈니스맨이 아니지만 소개를 그렇게 하는 되게 미스테리한 인물의 어떤 느낌을 살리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지은 거고, 저는 2화 제목을 되게 좋아하는데 개의 힘. 2화 제목 감독님이 지으셨거든요. 되게 직관적이고 센데도 뭔가 이제 그 에피소드 전체의 감정의 어떤 본질을 담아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제목이 되게 좀 힘 있어서 좋아하거든요.
개의 힘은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의 힘은 되게 어떤 악의 축.
그리고 3화 이제 금지의 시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엄혹한 시대를 다루고 있고 정말 온갖 종류의 금지가 많았던 시대인데 그 금지의 시대에 금지라는 여자가 그 시대를 관통하는 자기만의 삶의 방식 이제 이런 거를 잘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지었던 것 같고요.
손에 든 건 뭐야?
뭐 황국장은 저 가발이죠, 저거. 박 배우님이 한번 저 가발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시면.
그 사무실 좋더라고요. 잘 만들었는데 가발은 그 감독님이 먼저 제안을 하신 거예요. 원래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그러면서 캐릭터가 많이 바뀌었죠. 여러 의미에서.
근데 그게 저는 되게 어떤 황국장의 어떤 그 캐릭터를 잡는 데 있어서 되게 어떤 킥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그때 이제 박 배우님이 미리 약속해놓은 다른 작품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헤어에 대해서 이렇게 막 크게 변화를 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배우들의 헤어를 되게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야 그러면은 아예 진짜 가발로 하자. 이제 그러면서 나온 그게 사실 대본에 없었던 거예요.
맞아요.
그거를 그리고 우리 박 배우가 너무나도 그 디테일하게 그런 재미들 그걸 되게 매력적으로 맛깔나게 연기를 해주셔가지고 대본에 없는 어떤 황국장만의 그 캐릭터가 나올 수 있었죠.
백기태라고 합니다.
백기태 씨, 앞으로 자주 봅시다 우리.
호연지기죠. 그렇지만 그 호연지기 안에는 어떤 세상에 대한 분노? 장건영은 되게 분노가 많은 캐릭터예요, 사실. 가족은 사실 우리를 지탱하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삶의 큰 축이죠, 사실. 그 백기태도 나중에 이제 나오지만은 그 가족사가 있어요. 가족사가 또 구구절절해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laughs> 맞아. 원래 설정으로는 정말 구구절절하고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막. 근데 둘 다 이제 맏이잖아요. 이 시대에는 장남이 말 그대로 가족들을, 식구들을 먹여 살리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미션이었던 시대여서 정말 내가 약간 밖에 나가서 제대로 살지 못하면 내 동생, 내 밑에 있는 이제 내가 책임져야 될 식구들이 굶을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둘 다 이제 그런 짐을 되게 등에 짊어지고 이제 이 세상을, 더구나 이 폭력적인 세상을 살아가는 이제 인물들인 거죠.
장건영이 갖고 있는 구구절절한 사연들, 백기태가 갖고 있는 구구절절한 사연들, 특히 그 시대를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떠안아야 되는 그런 감정들. 근데 그거를 되게 우리가 신파로는 안 찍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알았지, 기현아? 형이 그랬어.
네. 많이 맞기도 했고요.
남편 한번 골라봐요. 뭐 없는데?
아, 저 머리.
저 머리는 이제 파마를 6시간 동안 2번을 하고 매일 2시간씩 고데기를 했던 머리입니다.
사실 저 머리가 제가 되게 하고 싶어 했던 머리예요. 오해진한테. 이거 머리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 머리는. 저는 저 머리가 되게 힙하더라고요. 뭔가 되게 세 보이고 저 오해진 캐릭터랑 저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진이는 사투리를 부산 토박이어서 부산 사투리를 좀 많이 사용하고 또 사회초년생이었다가 이제 건영을 만나면서 건영의 그 당차고 그 정의감을 좀 동화되고 그런 모습을 되게 닮고 싶은 꿈이 생기는 아이라서 예진만의 어떤 성장 스토리가 있고 성장 드라마라고 혼자만의 생각하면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가 고등학교 때 보면은 선생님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자기가 되게 뭔가 앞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 어떤 둘은 어떤 그런 관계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존경하는.
그런 관계로 맞죠?
롤모델. 저 시절에는 또 예진이 같은 경우에 사실 되게 큰 꿈이 마음속에 있는데 이제 시대적인 압박이나 주변 상황 때문에 또 예진이도 아마 누군가를 먹여 살려야 되는 입장이었을 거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자기가 약간 닮고 싶고 되고 싶은 인물을 본 거죠. 그 선배를 사수로 만난 거니까.
알랑드롱 아시지?
알랑드롱은 갑자기 왜요?
영감이 알랑드롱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지?
닮으셨으니까요. 네. <laughs> 사실 그 감독님이 이제 그 우성 배우님을 처음 만나보고 오셔가지고 되게 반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저런 식의 약간 뭐 험프리 보가트나 알랭드롱이나 하는 이제 그 시절 배우를 이렇게 대본에 처음 썼을 때는 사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한 대사는 아니었었는데 이제 그 시대의 분위기를 좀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이름을 내뱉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이제 그거를 예진이랑 첫 만남에서 되게 떨리는 마음에 횡설수설하는 어떤 씬에 이제 그런 대사를 넣으시니까 그게 너무 디테일이 재밌더라고요, 저도.
알랭드롱이 우리 두 명이 있죠.
올드하다는 거지 그냥.
아 근데 클래식은 또 영원하니까.
그럼요.
아이고 대일아.
우리 이렇게 이제 둘이 차에 타고부터 본인에게 <laughs> 어떤 역경이 펼쳐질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맞아.
아 여기도 되게 대본이랑 다르게 찍었는데 현장에서 그냥 현장감으로 다 찍었는데 배우들이랑.
맞아, 완전 다르게.
긴장과 늘어지지 않으면서 유쾌함 뭐 이런 것들을 다 섞고 싶었던 씬이었던 것 같아요.
대사들이 다 애드리브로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둘의 호흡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 장건영과 오예진의 호흡이.
강기류 배우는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운전대 잡았는데 막 예진이 뒤에서 얼굴 잡아끌고 뭐 하고 그리고 끝없이 막 이렇게 애드립이 뒤에서 나가는데 거기에 대한 리액션을 즉흥적으로 해야 되니까. 근데 그쪽은 긴장감을 놓을 수가 없는 사람이니까 진짜 많이 미안하다, 기류야.
미안하다.
너 말고도 그 명함 받은 놈들 세고 셌을 거다. 형이 말했지. 어차피 돈 있고
가장 동경하면서도 가장 넘어서고 싶은 존재이니까 나이 차이도 실제로 많이 나는 설정이고.
그렇게 잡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원래 저 장면도 현장에서 거의 만든 장면이어서요. 그 설정 자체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나이가 많은 형이라는 건 설정이 있었지만
저게 원래 다정다감했어요, 대본에서는. 저게 근데 현장에 다 바꾼 거예요.
이렇게 극존대를 써가면서 형한테 형을 되게 어려워하고 존경하지만 또 넘어서고 싶지만 이제 무서운 존재.
원래는 백기현이 형한테 저렇게 말을 깍듯이 안 높였어요, 원래.
맞아요. 대본에서는 저렇게 극존칭은 아니었는데 근데 이렇게 바뀌니까는 한눈에 이제 되게 직관적으로 확 세게 들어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더 이렇게 군인 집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더 들어서.
감독님 그때 그 현장에서 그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당시 때의 집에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엄, 가장이 가지고 있는 범접할 수 없는 약간 이런 느낌이 이 형제 지간에서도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었어요.
서열이 딱 명확하게 존재하는.
당분간 짱 박혀 있어.
이래 안 챙겨주셔도 황국장한테는 입도 뻥긋 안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대일이의
너 입 열고 무서웠으면 아까 내가 뒤지게 놔뒀지.
윗사람이 어떻게 돼서 이제 대일이한테 그 자리를 앉아라.
와, 저걸 말했잖아.
그 사업을 끊지 말고 계속 이어나가자라는 이제 얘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네가 이제 쇼만대 후임이라고. 조직도 거들려 마당에 후임이라 말대꾸 필요합니까?
이중적인 생활을 했던 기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를 시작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장면이죠.
사업 다시 시작해야지. 너, 나, 우리.
대일이가 제일 불쌍하네, 시즌1에서. 오늘 굉장히 났어.
아, 우리 배우들이 되게 일단 많이 나오고 다 뭔가 이렇게 다 특징이 있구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우리 배우들 되게 잘했네요. 예.
캐릭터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대일이를 기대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일이의 순환사.
아마 느끼실 거예요, 보시면서. 그러니까 그 인물들 간의 어떤 관계성, 관계, 케미. 장건영과 오예진도 그렇지만은 또 백기태와 황국장도 그렇고 이게 다 이렇게 맞물려들 있어요. 또 그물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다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더 좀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근데 뭔가 일반적인 약간 대립관계나 갈등관계라고 생각했던 그 인물들의 그 관계도 계속 변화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같은 편이 아닌 줄 알았는데 같은 편이기도 하고 다른 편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약간 야합하기도 하고 이제 그 캐릭터들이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관계가 변화할지를 기대하시면 재미가 있지 않으실까.
저는 이제 대부분의 촬영을 일본에서 했었는데요. 또 거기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누굴 만나게 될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부에 아마 나올 거예요. 금지의 시대 때. 근데 저는 그게 첫 씬이었는데 그때 이제 황국장님이랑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대결이 펼쳐지니까 3화, 4화부터 이제 그게 서서히 시작되니까 거기에 초점을 두셔도 재밌을 것 같고요.